안녕하세요. 유전자 이상과 염색체 이상 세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염색체 돌연변이부터 염색체 돌연변이 종류에는 염색체 구조 이상과 수 이상이 있다고 했었죠. 그 중에서 염색체 구조 이상의 특징, 종류, 그리고 간단한 문제 하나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염색체 돌연변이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조금 중요한데 바로 염색체 돌연변이는 핵형 분석을 통해 알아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오른쪽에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건 다운 증후군 환자의 핵형 사진이에요. 이 다운 증후군 환자의 핵형 사진을 보면 21번 염색체가 두 개가 아니고 세 개가 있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염색체 돌연변이, 염색체가 구조가 이상하다거나 수가 이상하다는 것은 핵형 분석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정상 사람이라면 모든 염색체들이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두 개씩 쌍을 이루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총 22쌍, 상염색체 22쌍하고 성염색체 한 쌍, 한 쌍에 두 개씩 들어있으니까 총 46개의 염색체를 가져야 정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유전자 돌연변이에 비해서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 개의 염색체 안에는 유전자가 너무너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이 그림을 보시면 이 염색체는 사실 돌돌돌 말려있는 염색사가 뭉쳐있는 형태죠. 그리고 이 염색사를 확대하고 확대해보면 이런 단백질 덩어리가 DNA에 쌓여있는 이런 구조를 띠게 됩니다. 그러면 이 뉴클레오솜이 여러 개가 뭉쳐가지고 염색사를 이루고 있는데 이 DNA의 한 줄기의 일부분이 유전자, 또 일부분이 유전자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염색체에는 굉장히 많은 유전자가 들어있다. 그러면 염색체 수가 하나만 차이 나거나 어느 한 부분만 사라져도 유전자가 하나만 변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개씩 없어지거나 변하거나 생기거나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유전자 돌연변이보다 훨씬 심각한 영향력을 가진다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 염색체 구조 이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체 구조 이상은 염색체 일부가 끊어진 후에 재배열돼서 구조가 변하는 돌연변이가 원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염색체 구조 이상하고 염색체 수 이상이 있다 했죠. 그러니까 두 가지는 별개인 거예요. 그래서 염색체 수는 정상입니다. 염색체 구조 이상은 염색체 수는 그대로예요. 하지만 유전자 구성이나 배열이 달라져서 일부 유전자가 배열이 달라지거나 일부 유전자가 사라지는 등의 변화가 생겨서 유전병이 생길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류는 염색체 구조 이상의 종류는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결실, 두 번째가 중복, 역위, 전좌입니다. 일단 결실은 염색체 일부가 끊어져 없어지는 걸 말해요. 오른쪽에 제가 염색체를 이제 표현해 본 건데, 예를 들어서 이 C가 갑자기 쏙 사라졌죠. A, B, C, D가 갑자기 변해서 결실이 일어나서 A, B, D로 바뀌어버리는 것. 이런 게 이제 결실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중복이란 단어에서부터 유추할 수 있듯이 염색체의 같은 부분이 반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A, B, C, D였는데 갑자기 B 부분이 하나 더 생겨서 A, B, B, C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것을 중복이라고 하고요. 세 번째로 역위는 염색체 일부가 끊어져서 거꾸로 붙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B, C, D였는데 갑자기 B, C가 둘이 끊긴 다음에 두 개가 순서가 바뀌어서 B, C 순서로 붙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이제 돌연변이를 이제 역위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전좌는 염색체 일부가 끊어져 나온 후 상동염색체가 아닌 다른 염색체에 붙는 경우를 말합니다. 빨리 쓰느라 글씨가 날아가는 것 좀 이해해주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하고 V가 있던 부분에서 전좌가 일어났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둘은 상동염색체가 아니에요. 상동염색체는 이 위에 이 그림처럼 얘하고 얘 이렇게 하면 좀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이거하고 이거 이렇게 두 개가 서로의 상동염색체인 거거든요. 그런데 이 둘은 누가 봐도 비슷하게 생기지도 않았어요. 구조도 아예 다르고, 그죠? 그래서 상동염색체가 아니죠. 근데 이 A하고 V에서 갑자기 V가 떨어져 나간 다음에 상동염색체가 아닌 이 위쪽 염색체에 갑자기 붙어버립니다. 전좌가 일어난 거고요. A가 위에 있던 A가 상동염색체도 아니었던 갑자기 아래에다가 떨어진 다음에 아래에 붙어버려요. 이것도 전좌가 일어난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예제를 보면서 간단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염색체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A, small a, large A, small, large B, small b가 있는 이런 염색체가 있는데 이렇게 변했어요. 이렇게 변화한 것은 어떤 염색체 구조 이상 중에 어떤 종류인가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A 부분이 하나가 더 늘어났네요. 그죠? A가 없던 게 하나 더 생겼어요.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떤 것에 해당할까요? 그렇죠. 염색체의 같은 부분이 반복되는 중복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그 아래 거는 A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없어졌어요. A 염색체가 일부가 뜯어져 나온 후에 상동염색체가 아닌 다른 염색체에 붙어버렸죠. 뭐예요? 전좌죠. 그래서 두 번째 경우는 전좌입니다. 약간 이렇게 두 개가 서로 바뀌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오해하실 수 있지만 그런 건 아니에요. 두 개가 여긴 원래 없었잖아요. 그럼 뭐 없었던 거랑 A랑 바뀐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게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등가로 서로 교환하는 그런 관계는 아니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이번 수업 이제 복습해보면 염색체 돌연변이는 핵형 분석을 통해 알아낼 수 있다. 그리고 염색체 돌연변이는 유전자 돌연변이에 비해 심각한 영향을 갖는다. 왜냐하면 한 염색체에 유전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염색체 구조 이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염색체 구조 이상은 염색체 일부가 끊어진 다음에 재배열되면서 구조가 변하고 이 돌연변이가 원인이 되어서 유전병을 일으킬 수 있다. 염색체 수는 정상이다. 염색체 수 이상과는 별개의 내용이다. 그리고 종류로는 결실, 사라지는 거, 중복, 하나 더 생기는 거, 그 다음에 역위, 순서가 이게 거꾸로 붙는 거, 그 다음에 전좌, 떨어져 나온 다음에 아예 다른 상동염색체가 아닌 아예 다른 염색체에 붙어버리는 거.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다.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